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이네요. 오늘이 이제 저는 이제 내일 비가 온다 해가지고 원래는 구 일이나 십 일 날 방제를 하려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가 오늘 급히 마음이 바뀌어 가지고 다 방제를 했어요. 이제 저 이제 홍로 오백, 사백 평, 오백 평 되는 데하고 부사하고 싹 방제를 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방제한 지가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그 십 일 안에 비가 한 두세 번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비가 안 오고 했으면은 이번에 비 온 다음에 방제를 해도 뭐 걱정이 없을 것 같다고 이래 생각이 드는데, 비가 내일 또 잡혔는데 내일 비가 오면은, 어, 균이나 충이나 이런 게 아주 많이 확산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급하게 오전에 다 방제를 했어요. 그 앞에 보이는 이제 제가 방제한 이제 보살균제하고 이제, 어, 농약을 이제 방제를 했는데요. 이게 살균제 두 개, 어, 살충제 두 개 이렇게 제가 나눠 나눠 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 텃밭에서 몇 그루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약값도 아끼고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어, 하면은 좋겠지만, 어, 최소한 아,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왼쪽에 보면은 살균제하고 살충제가 있어요. 이제 살림꾼이라는 이제 살충제는, 아니, 살균제는 작용기작이 사 일이에요. 사 일. 이거는 어느 정도 치료, 치료하는, 이제 최근에 이제 고온이 지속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균이라는 거는 겨울에도 그렇고 항상 잠복해 있어요. 잠복해 있다가 어느 정도 온도나 습도나 환경이나 이렇게 이런 게 활동하기에 좋은 시기가 되면은 이제 그때서부터는 급격하게 확산을 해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거의 예방 차원에서 하고 균이 어느 정도 잠복해 있다는 그런 예측하에 이 시기에는 이제 이렇게 작용기자 사 일 이제 어느 정도 치료도 되는 그런 이제 약제를 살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면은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어 갈색 무늬병, 갈반병, 그러고 이제 점무늬 낙엽병, 홍로 계열에 이제 많이 걸리는 점무늬 낙엽병, 금무늬 썩은병, 탄저병, 그리고 가신곰팡이병. 최근에 이제 비가 자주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 유각인데, 어 이제 왕관같이 이제 이렇게 이제 사과가 어, 닦고 있잖아요. 골로 해서 빗물에 의해서 가신곰팡이병이 침투를 하면 나중에 이제 씨방에 곰팡이가 생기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사일 이런 거는 이제 좀 가격은 비싸지만 이제 요 시기에 이제 한번 이제 해주면 좋다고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제 살림꾼을 작용기작을 선택을 했고요. 그러고 이제 뭐 사, 오월 달에는 신초가 계속 자라는 그런 시기잖아요. 신초가 계속 자라면은 신초를 제일 좋아하는 것들이 진딧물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진딧물이 제일 좋아하죠. 연한 이제 잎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과 같은 경우는 사과옥 진딧물하고 조팝나무 진딧물, 그러고 이제 사과 면충도 있잖아요. 사과 면충 같은 거 이제 뭐 거미줄 같이 하얗게 가지 같은데 이렇게 이제 해놓은 걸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어 죽이는 그런 이제 살충제예요. 그 오월달 같은 경우는 신초가 워낙 이제 자라고 그러기 때문에 어 그걸 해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최소한 어 살균제, 살충제를 쳐 주시도 되고, 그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살, 살충제는 또 용도가 달라요. 어, 여기는 보면은 같은 살충제지만 이거는 갈색 날개 매미충. 최근에 어, 우리나라에 이제 이게 엄청 유행을 했잖아요. 미국 선녀벌레하고 갈색 날개 매미충하고 꽃매미 뭐 이거 다 있죠. 미국 선녀벌레. 이게 엄청 심해요. 그래서 가지 같은 거를 가해를 하고 이래서 가지가 나중에는 부러지고 거기다 가지에다가 알도 넣고 해서 이게 방제를 해주지 않으면 적기에 심각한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어, 엠프리, 엠프리고 이제 살충제예요. 요게 어, 갈색 날개 매미충, 미국 선녀벌레 뭐 요런 이제 충을 다, 이게 이제 상식적으로 초보자분들이 생각하기에 그냥 진딧물 약을 치면, 살충제 치면 모든 게 다 죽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살충제 종류도 워낙 많아 가지고 진딧물 약을 치면은 친다고 해서 갈색 날개 매미충이 죽거나 미국 선녀벌레가 죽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살균제 하나 치고 살충제를 이렇게 두 개 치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하는 이제 전문농들은 이렇게 네 개를 다 치기도 해요. 살, 살균제 두 개, 살충제 두 개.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작용기작이 사, 일이잖아요. 그래서 약간씩은 다르지만 이거는 이제 잠복해 있는 이런 균을 이제 죽이는 그런 효과도 있고, 이제 머판이라는 거는 작용기작이 크기 때문에 이제 어, 잎이나 과실이나 이런데 이제 균이나 이런 게 달라붙지 못하게끔 보호하는 그런 보호용이에요. 그러니까 보호도 되면서 기존에 있는 사과, 어, 잎이나 과실에 있는 거를 죽일 수도 있고, 그래서 살균제 두 개, 아까 보여준 진딧물약하고 사과 면충, 어, 미국 선녀벌레 모든 거가 이제 웬만한 이렇게 하면은 모든 웬만한 이제 충은 다 박멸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어, 사과 면충하고 미국 선녀벌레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저것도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노린재, 노린재도, 어, 요렇게 육아기 때 노린재가 이제, 어, 과실을 이제 과외하면은 그 과일은 거의 이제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어, 노린재 방제를 잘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노린재라고, 어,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다 방제가 되는 그런 거예요. 노린재는 이제 콩농사 하는 분들이 제일 이제 노린재 피해가 심한데, 주위에 콩밭이 있거나 이러면은 정말 노린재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콩농사도 노린재만 박멸을 잘하면 콩농사를 잘한다고 하거든요. 저도 이제 검은콩 이런 거를 농사를 많이 져봤는데, 이제 막 알이 생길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어, 노린재가 침을 꽂아 가지고 진액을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도 요즘 노린재 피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지금서부터 이제 계속 노린재들이 이제 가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면 참 어려운 거예요. 이거 농약이라는 게. 어, 그래서 최소한 살균제, 살충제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이 네 가지는 다 혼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그래서 어, 최소한 이제 한번 방제할 때 이번 파트는 진딧물약을 방제를 했으면은 다음에는 사과면충이나 아까 얘기한 그런 선녀벌레나 갈색날개매미충이나 이런 걸 이제 하고, 아마도 이제 또 문제가 한 가지가 있죠. 다음 파트는 아마 제가 응애약이 들어갈 거예요. 응애도 미리미리 밀도가 낮을 때 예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진딧물, 노린재, 어, 선녀벌레, 뭐 갈색날개매미충 이런 거, 그리고 응애, 이렇게 한 세 가지로 어, 크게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그렇게 해야 돼요. 한 번은 진딧물약, 한 번은 어, 사과면충이나 갈색날개 매미충 그런 거 이제 면충 이런 거 하고, 그 다음 파트는 이제 어, 응애 한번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균제 두 개, 살충제 두 개, 정말 완벽하게 방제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방제를 하면 되는데, 이러면 농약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거는 가온 상태를 보고 어, 잘 판단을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니고 제가 방제하는 것만 저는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도 어, 농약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깊게 뭐 어떤 약하고 어떤 약하고 혼용이 되냐 안 되냐 그런 거 어려운 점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고 이렇게 방제를 하지, 제 나름 뭐를 첨가한다든지 뭐 그러지는 않고, 어, 교과서대로 어느 정도 전문가들은 이제 뭐 농약사 사장이나 아니면 농협 경제사업장의 어, 과수 담당자, 최소한 그런 분들이 이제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많이 배우지 않은 분들은 또, 어, 농사 짓는 이제 농부만큼도 모르는 이제 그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는 꼭 어느 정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어, 오월 팔일 날 방제한 사과나무 방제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